이야! 아! 좋다! 사주팔자 꽃길로 나가세요! 어쭈 어쭈 어쭈구리 잘 놀았네 잘 놀았네 어떤 사람 잘 놀았네 두려울 게 하나 없네. 좋다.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가는 세상 오라버니 아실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짊어지고 부탁하지 그랬어. 야! 그랬으면 사주팔자 사팔자가 되었을 텐데. 수고 좀 주세요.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 고달퍼도 원망을 말고 한탄을 말고 나하기 달렸거든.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 이놈의 사주팔자 아,
아이 보살 고마워요.
잘 살 거야. 야! 약 보지 마라. 약 보지 마라. 지금은 날 있단다. 좋구나.
아유 고마워요. 아유 어우 세상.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으로 나 하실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짊어지고 부탁하지 그랬어. 그랬으면
아유 고마워요 선생님. 아유 고마워요. 어우 아우.
야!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 고달퍼도 원망을 말고 한탄을 말고 나하기 달렸거든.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 이놈의 사주팔자.
자 팍팍 웃어 보란듯이 잘 살 거예요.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지금에게 힘든 날 있단다. 사주팔자.
아우, 수건 좀 줘라. 아우, 씨발. 이게 눈물인지 씨발 땀물인지 모르겠네. 콧물 눈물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아우, 야, 오늘 잘 들어온다 그래도. 아무쪼록 여기 또 팁도 주시고 앵콜도 해주신 분들 항상 건강들 하시고 항상 사주팔자 항상 꽃길로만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있는 각설이 기공자가 대가리 숙여서 경례합니다. 아, 아. 그러면은 이번에는 요것도 한번 갖고 여기 오신, 에? 잘생겼다고요? 아니 그 말을 이제 좀 그만 듣고 싶어요. 저. 아니 왜 그러면 너무 잘생겼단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이 제가 굉장히 그 말에 좀 저 거부감이 들어요. 차라리 미남이 되라고 얘기해 주세요 그냥. 예. 뭐 제가 잘생긴 건 대한민국 각설이 칠백팔십 명 있는데 그 각설이보다는 내가 훨씬 낫고. 예. 음. 이것도 생긴 거 보세요. 어디 이민구 십 더블유지 오이지가 생겨가지고 차라리 분장한 게 더 나아요 이것들. 예. <laughs> 아유. 그러면은 여기 있는 각설이 소생이 아 이제 또 이렇게 지금 또 치면서 또 축은 또 올리면서 여기 오신 분들 항상 건강과 행복과 돈이 많이 생기시라고 또 복을 빌어드리면서 했는데, 그 이번에는 제가 다른 것도 한번 할게요. 우리 각설이 타령이 이것만 있는 거 아니고 남자 인생풀이 여자 인생풀이라는 게 또 있네. 어떤 노래? 이렇게 하네. 이십 대는 이 판사판 이 여자 저 여자 건드려보고 삼십 대는 삼삼하고 오는 여자 안 맞고 가는 여자 안 붙잡고. 이씨, 이거 박수도 안 치네. 아니 원래 각설이 타령이라는 게 나오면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제 선감대가 아니 선감대 공감대가 통해야지 각설이 공연은 재밌는 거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다 같이 박수 세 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오늘 빤스 안 입은 사람 박수 한 번 시작! 예. 예. 아니 사모님 혹시 그 빤스 안 입고 오셨어요 엄마? 빤스 안 입고 왔어? 아우 뭐 여기 나온다고 빤스까지 안 입고 나오고 그래야. 엄마 근데 대가리 빠마 잘 나왔네 여기 나온다고? <laughs> 정신 차리고 이제 좀 구경 좀 하고 그래야. 그지를 본다고 멍하게 그냥 쳐다보고만 있지 말고. 맞아요 안 맞아?
그래도 이 새끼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이 새끼가 뭘 하는지 그런, 그런 걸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엊그저께는 어떤 엄마는 저기서 막 졸고 자빠져 저고 자빠졌어. 얼마나 잠이 왔는가. <laughs> 그지가 맨날 오다 보니까 안 나오기는 좀 걱정스럽고 와서 보고는 싶고 하니까 엄마들이 그래도 매일 나오시는 것 같아. 예, 꼭 보면 우리 엄마 같고 우리 아버지 같고 막 그래. 어, 자식 걱정한다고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근데 여기 있는 분들한테 내가 물건 하나만 팔고 가면 안 될까요? 내가 부탁한 게 할게. 제, 어? 어. 그러면은 야 이거 그, 그 지강구 좀 치워라. 내가 북 한 번 더 치자. 이번에는 북을 네 개 꺼내줘. 네 개. 북 네 개로 저는 참 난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체력이 좋은 것 같아. 예. 요번에 내가 영양제를 좀 좋은 걸 샀거든. 예. 근데 어쩔 수 없이 샀는데 그 약을 먹으니까 힘이 많이 나네. 음. 무슨 약인지 물어보실래요? 무슨 약인지 물어보실래요? 뭐라고? 비아그라 샀는 거 네가 어떻게 알았냐? 나 비아그라 먹고 하는 거야 지금. 어. <laughs> 하고 들어가. 음, 얼른 들어가고 북 네 개 칠 거야. 네 개. 음. 네 개만 그냥 꺼내주세요. 내가 정리할게. 음. 예. 그렇지. 어. 뺑이 너가 그냥 여기다 그냥 갖다 놓기만 갖다 놔. 음. 아우, 씨발, 너가 하는 짓이 그렇다야 항상. 음. 그 다리 좀 벌리고 이 새끼야. 음. 다리 벌리라고. 다리를 벌리라고 이 새끼야. 아니 다리를 벌리라고 이 씨발 새끼야. 아우 나 이 새끼. 아니 사실 이거 왜 그러냐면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되는 게 이거 국산이 아니네 국산. 아 내가 착각을 했어. 사실 저기 어디 사람임? 어디 사람? 몽골 몽골. 내가 깜빡했어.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몽골? 어, 미안해. 응. 아우 나 제가 몽골인지도 모르고 내가 자꾸 다리 벌려 하니까 이 새끼는 못 알아듣고 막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지다리 벌리고 있잖아. 그래. 그러면은 제가 어, 간대란 음악으로 어, 이렇게 그 북채 말고 다른 거 갖고 와라. 그거 나 그 손이 아파서 못 치겠더라. 이거 말고 그 내 거 있잖아. 그냥 오래된 거 어, 갖고 와. 음. 새 거를 샀는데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내가 쓰던 게 참 맞더라고. 음. 새 거는 음, 너무 뻑뻑해. 음. 그 중고가 좋아 나는. <laughs> 아무쪼록 여기 오신 분들 항상 북소리처럼 멀리 멀리 알리시고 이렇게 안 가냐. 좋다. 소리가 잘 나는가 보고. 북소리가 소리마다 다 틀려 다 틀려. 예. 이게 북. 야 마이크 잠깐만 잡아봐봤어. 어. 마이크 잠깐 잡아. 이 소리가 잘 나는지 일단 테스트를 해야 되거든.
좋아. 그 각설이 애안이 담은 노래 제가 광대라는 노래로 여러분한테 북을 한번 치면서 여러분한테 멋있게 한번 가겠습니다. 땀이 엄청나네. 응. 자, 잘하라고! 나 물 한 잔 먹고 하자. 안 되겠다. 잘하라고. 잠깐만요. 잘하라고 잠깐만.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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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내가 아니 근데 세상에서 제일 추접한 사람이 뭔지 알아요? 그지 뭐 먹을 때 쳐다보는 거 얼마나 쪽팔린가 몰라 나는. 나는 지금 여기서 내가 먹고 있지만은 참 내가 생각해도 내가 웃겨. 자, 그러면은 여기 오신 여러분한테 제가 북이나 한번 또 서비스로 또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고 제가 끝나고 나면 또 뒤에 또 쟁쟁한 품바님들이 또 많이 와 있지롱. 음. 누가 나올 거야? 삼십이? 팔구? 그럼 팔구 나와라. 팔구. 이번에 분위기가 딱 보니까 팔구 분위기야. 그러면은 각설이 애안이 담은 노래 제가 북을 한번 인사드리면서 여러분하고 신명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잘하라고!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시고 함성 한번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아하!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오늘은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어지러진 머리에다 누렇게 옷에 번지 번지 곱게 찍어 분단장하고 이 붉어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아하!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다 어리광대다.
아, 어지러워, 씨발. 아, 노래가 끝나는데. 아니, 잘해요! 볼만해요! 한 번 더 할까요? 죽여라, 죽여, 죽여. 죽겠다, 진짜. 아, 그러면은, 이번에는 저는 들어가고, 이 북 좀 치고, 북, 북. 빨리 치워. 어. 팔고 너는 입고 그냥. 그래도 이 새끼 저 숨어있으면 멋있게 나와야지. 사실 우리 팔구라는 품바는요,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세상에 이런 일이 세상 사는 이야기 이런데 한 번도 출연 못한 새끼인데 이번에 일산지 와서 티비에 한번 떠보겠답니다. 근데 티비에 나오기는 많이 나왔어, 저기. 무슨 티비? 동네 씨씨티비 많이 나와. 하도 작아가지고 동네 씨씨티비란 씨씨티비 다 잡히네. 그래서 저 새끼가 어디 간지 다 알아. 그리고 저 새끼는 어저께 내가 밥을 먹으러 갔어요, 시장에. 저 보신 분들 있는가 모르겠지만은 우리는 솔직히 옷을 딱 벗으면 그래도 멋있게 딱 다니면서 자, 각설이라는 걸 표시를 안 내고 다니려고 우리는 참 많이 합니다. 근데 어저께 우리가 밥 먹으러 시장을 갔는데 갑자기 어떤 할머니가, 어떤 엄마들이 갑자기 뭐라 그러냐면은 야, 엿쟁이질 한다, 엿쟁이, 엿쟁이질 한다 그러는 거야. 이게 무슨 소리지? 엿쟁이인지 어떻게 알았지? 알고 봤는데 씨발 팔구 저 새끼가 우리 뒤를 쫄쫄쫄 따라오면서 같이 나오니까 팔구 보고 엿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제발 울산 시민애들한테 내가 부탁 좀 할게. 저희 볼 때 있잖아요. 제발 엿쟁이라고 좀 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왜 허구 많은 씨발 이름 중에 왜 엿쟁이야 엿쟁이. 우리가 씹쟁이 뽕쟁이 씨부로 땡땡 알지 뭐. 아우 나 얼마나 듣기 싫은가. 아무리 엿쟁이 엿쟁이 하지만 차라리 엿 사장님이라고 좀 불러줘. 어? 뭔 말하지? 우리도 솔직히 이게 중소기업체거든. 중소기업체. 차라리 우리 부를 때 그냥 엿 사장님이라고 불러주면 얼마나 분위기 좋아. 맞아요 안 맞아요? 다 같이 엿 사장님! 예, 얼마나 분위기 좋냐. 제발 우리 갈 때 엿쟁이라고 좀 하지 마요. 알았죠 엄마들? 그리고 팔구 웬만하면 안 대고 다니라고. 쪽팔려가지고. 저 새끼만 다니면 모르는 사람이 없어. 우린 분장 지으면 모르는데 저 새끼 분장 지으면 다 알더라고. 근데 우리 팔구 나오기 전에 내가 방금 뭐라 그랬어? 엿쟁이라 그랬지. 엿사장. 우리의 본업이 뭐예요? 솔직하게 엿 하나 팔아서 먹고 살고, 사실 아까 내가 말씀드린 엿 팔아가지고 하나 삼천 원 맞죠?